누구나 사용하는 스마트폰. 이 스마트폰의 사용으로 데이터의 사용 인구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고 그 사용 빈도 역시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티와 관련된 보도나 뉴스 등에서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용어를 든다면 아마도 스마트, 빅데이터, 정보보호, 클라우드 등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중 스마트와 빅데이터는 스마트폰 등과 같은 단말기를 항시 지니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데이터를 활용하거나 생성하면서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유의 이천십일 년 데이터 개방 전략 보고서에 따르면 공공정보의 시장 규모는 이천팔 년도 약 이백팔십억 유로, 우리 돈 사십이조 원이며 공공정보 개방을 통한 경제적 가치는 약 사백억 유로, 우리 돈 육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공공부문은 보유한 데이터를 개방하고 공유하여 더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해 국가 경쟁력을 더욱 높여야 할 시기입니다. 이러한 사실에서 우리는 공공데이터의 품질과 그 관리가 점점 더 중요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의 품질 관리가 잘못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공공데이터에 오류가 있으면 국민의 안전, 민원행정, 재산권 등의 분야에서 불편과 피해를 초래하게 되며 국가는 재난과 안보, 환경, 경제 등 여러 분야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공공기관의 데이터는 가까운 국민 개개인의 실생활에서부터 국가의 중요 분야까지 그 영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세계 주요국들은 국가 안보, 치안, 재난, 교통, 의료 분야 등 공공데이터 공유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으며 우리 정부도 공공데이터를 개방하고 공유해 더욱 높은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데이터의 공신력이 국가의 경쟁력으로 대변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공공데이터의 품질 관리에 대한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데이터 품질 관리 전문가분들의 말씀과 모범적인 관리 사례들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아이티 기술의 중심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그리고 이제 데이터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데이터의 활용이 미래 경쟁력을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지요. 우리나라의 전자정부는 최고 수준으로 지난 이십 년간의 정보화 과정 속에서 많은 양의 데이터를 생산하였습니다. 이러한 공공데이터의 활용을 위해서는 이제 양적인 측면보다는 질적인 측면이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개별 기관에서 보유하고 있는 공공데이터에 대한 현재 품질을 진단하고 품질을 높이는 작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와 동시에 가능한 많은 공공데이터를 민간에 개방하여 사용하면서 오류 데이터를 보다 적극적으로 찾으려는 노력을 하여야 합니다.
관세청 데이터는 관련 자료를 관세사, 화주 등 민원인이 직접 입력하므로 품명과 세번을 틀리게 신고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무역통계의 정확성을 저해하는 요인뿐 아니라 세수 누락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관세청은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품명 오류 검증, 축적된 데이터의 정제 등을 지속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이 결과 수출입 적합 목록의 품명 오류율이 현저하게 감소되었고, 정제된 데이터를 심사, 조사 업무 등에 바로 활용할 수 있어서 연간 사백칠십이억 원 상당의 세수 징수 누락 방지와 약 사십억 원의 행정비용 감소 효과가 있었습니다.
예, 심사평가원은 정보공개 확대와 진료 데이터 증가 등 내부 외부 변화에 대응하기 위하여 이천구 년도에 데이터 표준화 및 품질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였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데이터 품질 개선팀을 구성, 관리 체계를 구축해 운영해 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직원들이 데이터 품질 관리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고, 심사평가원 데이터에 대한 공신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과 요인은 현업부서 직원의 적극적인 참여와 공감대 형성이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공공데이터는 매우 중요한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고 또한 국민들의 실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공공정보 품질 제고를 위한 전문 용역 자료에 따르면 공공부문의 데이터 오류율은 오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높은 편이며 전문가들 대상의 설문에서도 데이터 품질 관리 활동이 미흡하다고 답한 비율이 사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이제 공공부문의 데이터 품질 관리에 대한 우리 모두의 인식이 새로워져야 할 때입니다. 공공 분야의 데이터 품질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이 데이터 품질 관리는 전산 분야 전문가들만이 하는 것이다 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곧 생산자이고 사용자가 직접 품질을 관리해야 된다는 생각이 공공데이터 품질 관리의 시작이 됩니다. 전산 담당자에서부터 각 데이터를 실제 업무에서 활용하는 현업 담당자, 그리고 기관의 책임자 등 우리 모두가 공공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확고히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데이터의 생산자, 사용자, 관리자 등 해당 관련자 모두가 품질 관리에 대한 인식을 공유할 때 공공데이터의 활용도와 가치가 더욱 높아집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한국정보화진흥원에 설치된 공공정보 품질관리지원센터를 통해 여러분의 품질관리 활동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품질관리를 통해 향상되는 공공데이터의 가치. 모두가 함께 참여할 때 우리 사회가 안정되고 더욱 편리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